사니 딕슨은 애플 제품과 관련된 유출 정보로 높은 신뢰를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최근 출시 전인 아이폰 에스이포의 케이스 이미지를 자신의 X 플랫폼에 공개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는 아이폰 에스이포의 전체적인 디자인과 액션 버튼, 즉 동작 버튼의 적용 여부를 어느 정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 근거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포 루머 총정리.
아이폰 에스이포의 동작 버튼 적용 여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지금까지 나온 주요 루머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루머들은 모두 신뢰할 수 있는 MacRumors에서 나온 정보들입니다. 디자인. 아이폰 에스이포는 아이폰 십사와 유사한 폼 팩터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치 디자인과 함께 홈 버튼이 없는 전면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스플레이. 육 점 일 인치 크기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아이폰 십육 기본형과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Face 아이디. 홈 버튼이 사라지면서 터치 아이디 대신 Face 아이디 기술이 적용될 전망입니다. Face 아이디를 써보신 분들은 이 기술이 얼마나 편한 것인지 잘 알고 계시겠죠. 카메라. 가로 방향의 카메라 범프, 즉 후면 카메라 부분에 튀어나온 곳, 흔히 카툭튀라고 말하는 부분은 평평하게 출시되었던 전작 아이폰 에스이쓰리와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얇은 두께 때문에 뒷부분이 평평한 걸 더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더 큰 렌즈와 고성능 센서를 탑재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보이네요. 보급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아이폰 에스이포에도 이제 아이폰 십육과 같은 화질 좋은 사십팔 메가픽셀의 후면 카메라가 탑재되는 것입니다. 유에스비-C 포트. 이유의 규제로 인해 아이폰 에스이포 역시 유에스비-C 포트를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 아이폰 에스이포에도 팔 기가바이트의 램이 장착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애플의 인공지능 기술인 애플 인텔리전스를 지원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애플은 최근 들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에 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디자인한 파이브지 모뎀, 또한 아이폰 에스이포에는 애플이 자체적으로 설계한 파이브지 모뎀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는 애플이 퀄컴 같은 외부 업체에 의존하지 않고 자사에서 개발한 파이브지 기술을 통해 더 빠르고 효율적인 통신 성능을 제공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모뎀은 보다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과 향상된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할 것이며 파이브지 네트워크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동작 버튼 여부. 동작 버튼 적용 여부가 가장 큰 이슈인데요. 그동안의 루머에서는 아이폰 에스이포에도 이 버튼이 포함될 거라는 예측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루머와 다르게 최근 시월 십이일 사니 딕슨이 공개한 아이폰 에스이포 케이스를 보면 아쉽지만 그 기대는 조금 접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케이스를 보면 동작 버튼 대신 전작 아이폰 에스이쓰리의 벨소리 무음 스위치 버튼이 적용될 가능성이 커 보이죠. 곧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포 케이스 공개 후 그동안의 루머와 다른 점은? 동작 버튼 여부.
써니 딕슨이 공개한 아이폰 SE4 케이스의 사진을 보면 왼쪽 볼륨 버튼 위에 구멍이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를 통해 루머와 달리 아이폰 에스이포에는 동작 버튼이 아닌 벨소리 무음 스위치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만약 동작 버튼이 적용되었더라면 해당 위치에 구멍을 뚫어놓지 않았을 것입니다. 동작 버튼이 존재하는 케이스는 이 사진과 같이 구멍이 없습니다. 물론 제조사에서 해당 위치에 어떤 버튼이 들어갈지 몰라 구멍을 미리 비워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에스이포의 대량 생산이 이번 시월에 시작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케이스는 이미 확정된 디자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조사에서 대량 생산 직전까지 디자인을 바꾸는 경우는 아주 드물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케이스 디자인이 최종적인 것으로 봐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아이폰 십육에서는 이전 십오 시리즈까지 프로 라인업에만 적용되었던 동작 버튼이 모든 모델, 즉 기본형을 포함한 라인업 전체에 적용되었습니다. 이로써 아이폰의 사용자 경험이 전반적으로 향상되었지만 보급형 모델인 아이폰 에스이포에는 이러한 프리미엄 기능을 포함시키지 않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아이폰 에스이포가 여전히 저가형 시장을 겨냥한 모델이기 때문에 고급 기능을 제한하려는 애플의 전략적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이폰 SE four 동작 버튼이 나에게 정말 필요할까?
아이폰 에스이포에서 동작 버튼이 빠지는 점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아쉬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이 정말 필요한지 고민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동작 버튼은 빠르게 설정을 변경하거나 특정 기능을 호출할 때 유용할 수 있지만 일상적인 사용에서 꼭 필수적인 요소는 아닐 수 있습니다. MacRumors에서 진행된 동작 버튼 설문조사 결과 가장 많은 응답자들인 오십 퍼센트는 동작 버튼이 존재하는지조차 잊었다
Forgot it exists.
라고 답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버튼을 예전처럼 음소거 버튼으로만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동작 버튼이 추가된 것이 사용자들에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거나 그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다수임을 보여줍니다. 동작 버튼은 단축어 앱과 결합하여 여러가지 작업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한 기능입니다. 특히 카메라 앱 실행, 음성 메모 녹음, 손전등 켜기 등의 작업을 즉시 할 수 있어 아이폰을 보다 전문적으로 활용하는 사용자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능을 충분히 활용하지 않는 사용자들에게는 이 버튼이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폰 에스이포를 구매하기 전에 이 버튼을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할 것인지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음과 벨소리 전환만 사용하는 경우라면 오히려 동작 버튼은 비슷한 모양과 위치 때문에 볼륨 버튼과 헷갈리기만 할 것이 분명하죠. 오늘 아이폰 에스이포에 대한 최신 루머와 정보들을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번 변화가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동작 버튼의 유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향후 더 많은 애플 관련 뉴스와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